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흥에서 가장 핫한 단지인 롯데캐슬 시그니처를 안내해드릴 김미정입니다. 시흥시는 이천십사 년도 이후 배곧, 목감, 은계지구 개발 등 꾸준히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해 왔는데요. 그 결과 유입인구가 많아지고 인구수 및 세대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해 왔습니다. 특히 안산, 부천, 광명 등 인접한 지역에서의 전출입이 활발한데요. 전출보다 전입이 많음을 보아 시흥의 인프라는 계속하여 개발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시흥에서도 중심 지역에 조성돼 다양한 인프라 여건을 잘 갖췄는데요. 그만큼 우수한 입지로 분양을 기다려왔던 많은 수요자분들께서 모델하우스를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럼 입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단지는 서해선 신천역이 도보권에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특히 신천역에는 이달부터 서해선 북쪽 연장 구간인 대곡에서 소사선이 개통됐는데요. 이 노선을 이용하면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의 환승역인 김포공항역을 통해 수도권 각지로 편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칠 호선의 환승역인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통해 강남의 업무지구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교육 여건도 장점입니다. 건바위초, 소래중, 소래고가 도보거리에 자리해 원스톱 학세권을 갖췄는데요. 대형마트인 롯데마트 시흥점과 씨지비, 메가박스, 스타필드시티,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시흥시청과 보건소 등 관공서까지 갖추고 있어 주거 생활을 더욱더 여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소래산과 인천대공원, 은계중앙공원, 소래습지 생태공원 등의 청정자연도 보다 가깝게 누릴 수 있어 친환경 그린라이프도 갖추고 있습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현재 많은 분들께서 방문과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완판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서둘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으로 아래 나가는 번호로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구 층으로 두 개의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이천백삼십삼 가구로 일 블록은 여덟 개 동 천이백삼십 가구이며 이 블록은 여섯 개 동 구백삼 가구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칠월 입주 예정으로 조성되는 메머드급 대단지입니다. 모든 세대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인 약 삼십육 평으로 남향 위주의 판상형 포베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에이, 비, 씨 총 세 개의 타입으로 선택의 폭을 넓히고 전 세대가 넉넉한 수납시설로 구성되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속해 있는 시흥시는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에 따른 높은 투자 가치와 삼 기 신도시 최대 규모로 조성 예정인 광명시흥 신도시의 미래 비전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 부담이 적어 부동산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는 현재 청약통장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하여 계약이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이 일 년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전매가 가능한데요. 입주까지 삼 년 동안 전매가 자유롭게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팬트리와 신발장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 먼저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양의 신발 수납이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신발장이 하나 그리고 반개가 추가되어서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팬트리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포츠용품이나 골프용품, 자전거 등 나가기 직전에 필요한 물건들 이곳에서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 옆에 있는 공용욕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욕조와 세면대 그리고 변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의 모습도 궁금해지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용욕실 바로 옆에 있는 삼 번 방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자녀방으로 현재 아늑하게 꾸며놓은 모습인데요. 천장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창이 있어서 바깥 조망도 충분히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 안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하나 그리고 반개 이렇게 추가되어 있어서 많은 양의 자녀 옷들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깊이가 깊기 때문에 침구 수납까지도 거뜬해 보입니다. 자, 이 번 방으로도 가볼게요. 네, 복도를 따라서 이 번 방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서재로 꾸며놓은 모습인데요. 취미가 많으신 분들은 다른 취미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역시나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유의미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에도 역시나 동일하게 삼 번 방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그리고 창문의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로 나가볼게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 거실로 나왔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같은 타입이어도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실의 한쪽 면을 보시면요. 고급스러운 전시회에 온 것 같죠? 이 벽의 한쪽 면이 아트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거실 분위기가 굉장히 모던한 느낌인데요. 자, 이쪽을 보시면 창이 넓게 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채광은 물론이고 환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자, 그리고 거실의 창과 주방의 창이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는 판상형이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걱정하시는 환기 문제가 정말 전혀 말끔히 해결되었다는 점, 이 점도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거실 공간 둘러보셨고요. 맞은편의 주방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자, 주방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주방 굉장히 넓어 보이는 거 느껴지시나요? 네, 팔십사 에이 타입임에도 주방이 굉장히 넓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놓고도 공간이 충분해 보입니다. 일단은 앞쪽부터 살펴볼까요? 네, 냉장고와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곳 롯데캐슬 시그니처에서는 이러한 자투리 공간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냉장고 수납장 양쪽에 이렇게 네, 간이 팬트리를 설치를 해 놓아서요. 네, 실온에 보관하실 수 있는 물건들 충분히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일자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양옆에 다용도실과 실외기실이 마주보고 있는 자리입니다. 주부님들이 이 동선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판상형에다가 이렇게 다용도실에서 주방으로 오는 동선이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께서 선호를 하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요. 네, 조리대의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를 보시면요. 네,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싱크대 수전까지 굉장히 넓게 빠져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많은 양의 설거지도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해서요. 고급스럽게 집안을 꾸며주는 효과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실과 맞통풍되는 구조의 창문까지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양옆의 공간을 한번 보러 갈게요. 다용도실 먼저 보시죠. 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이곳에다 분리수거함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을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창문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은편에는 실외기실이 있는데요. 자, 이곳은 실외기실 겸 대피 공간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안쪽에 잘 수납을 해놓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방 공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와, 팔십사 타입인데 정말 주방이 왜 이렇게 넓을까요? 다시 한번 감탄을 하게 되는 순간이고요. 자, 이쪽 보시면 이 복도 쪽에 있는 이 팬트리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다 주방용품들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장식장을 현재 꾸며 놓았는데요. 네, 만약 그릇 모으기 취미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장식장을 이용해서 고급스러운 갤러리 같은 공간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모두 둘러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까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아늑하고 모던하게 꾸며져 있죠. 자, 안방의 앞쪽을 보시면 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앞쪽에 공간이 충분히 남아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창이 역시나 넓게 나 있습니다. 거의 거실의 창과 맞먹을 정도로 크기가 커서요. 네, 바깥 조망 그리고 환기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천장에는 에어컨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방에 조금 더 다른 공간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곳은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욕실을 보실 건데요. 드레스룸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짜잔! 와, 여러분. 드레스룸이 이렇게나 넓어요. 네, 지금 제가 거의 뭐 워킹을 해도 가능할 정도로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고요. 자, 이렇게 의류관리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옆에 부부의 옷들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이고요. 자, 이렇게 전신 거울까지 센스 있게 지금 설치를 해 놓은 모습입니다. 네, 드레스룸 보셨고요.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네, 이번에는 부부 욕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욕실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 보실 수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판상형인 팔십사 에이 타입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번에는 타워형인 팔십사 씨 타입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과 동일하게 팬트리와 신발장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 먼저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양의 신발 충분히 수납 가능해 보이고요. 이곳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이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많은 양의 신발 수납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팬트리의 공간이 있는데요. 네, 그리고 팬트리 역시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나가기 직전에 용모 체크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 그리고 변기와 세면대, 욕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 둘러보셨고요. 다른 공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타워형이다 보니 좀 공간이 이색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보시면 이렇게 네, 실외기실 겸 대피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을 집에서 가장 안쪽으로 지금 모아놓은 모습이고요. 네, 실외기실 겸 대피 공간 옆에 삼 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자녀 공간으로 꾸며놓은 모습이죠. 그리고 삼 번 방 안쪽에는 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녀 옷들 수납하실 수 있고요. 붙박이장 내부가 깊기 때문에 침구 수납까지도 무난해 보입니다. 삼 번 방 옆에는 이 번 방이 있습니다. 가볼게요. 네, 삼 번 방 옆에 이 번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창문 역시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곳에도 안쪽에 네, 수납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옷이나 가방 등 수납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린 삼 번 방과 이 번 방은요, 현재 복도를 따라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복도를 따라서 거실, 주방 공간, 그리고 안방 공간과 이 번 방, 삼 번 방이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장성한 자녀가 있으신 분들 혹은 프라이빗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타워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저와 함께 복도를 걸어서 지금 주방과 거실이 연결되는 공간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거실 먼저 볼게요. 네, 천장을 보시면 역시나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임에도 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가 바로 이 우물형 천장에서 나오는 것인데요. 자, 그리고 역시 거실의 한쪽 면, 네, 여기 이곳도 고급스러운 아트월을 사용해서 아름답게 꾸며 놓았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네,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깥 조망, 환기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거실을 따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했습니다. 타워형의 장점이죠. 거실에서 주방 동선이 굉장히 물 흐르듯이 이어진다는 점도 여러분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주방은 사 인 식탁을 놓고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냉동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타워형 역시 이렇게 보시면 양쪽 자투리 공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수납 공간들 팬트리 못지않게 넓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어서요. 실온에 보관할 수 있는 용품들 충분히 넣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기역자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역시나 싱크대 수전 넓게 빠져 있어서요. 많은 양의 설거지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주방의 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환기 문제도 말끔하게 해결을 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요, 다용도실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네, 공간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고도 충분한 공간, 여유 공간 남아서 분리수거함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다용도실에 창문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문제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방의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까지 둘러보셨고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곳 거실 한쪽 벽, 이 복도 쪽에 팬트리가 있는데요. 넓은 거 보이시죠? 거의 뭐 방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인데 청소용품이나 혹은 실온에 놔둬도 무방한 용품들 이곳에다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복도 팬트리 둘러보셨고요. 주방의 마지막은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네, 조리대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네, 넓은 수납 공간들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주방 공간 꼼꼼하게 모두 훑어보셨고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네, 굉장히 자연이 생각나는 아름다운 색깔들로 꾸며놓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A타입과 다르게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지 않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 한층 더 좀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안방의 다른 공간들 한번 둘러볼게요. 드레스룸 먼저 보실게요. 짜잔! 와, 지금 안방의 벽 쪽을 따라서 드레스룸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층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에서 팔을 뻗어도 네, 충분히 여유가 있을 정도로 드레스룸이 넓은데요. 부부의 옷과 용품들 충분히 넣으실 수 있고요. 드레스룸에도 창문을 설치해서 습하지 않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은 부부욕실입니다. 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욕실용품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네, 저와 함께 타워형인 팔십사 씨 타입도 둘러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펴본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입지부터 호재, 타입 소개까지 안내해드렸지만 아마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이 속도라면 수일 내로 모든 세대가 완판될 예정이기 때문에 고민을 혼자 하시기보다는 직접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보다 자세한 안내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꼭 아래 나가는 번호를 통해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를 안내해드린 김미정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